여러분, "흰 곰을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흰 곰이 떠오르는 이 현상을 사고 억제 아이러니 효과라고 합니다. 생각을 억제하려 할수록 오히려 그 생각이 의식 속에서 더 자주 떠오르게 됩니다. 이 현상은 두 가지 인지 과정의 상호작용 때문입니다. 의도적 작동 과정 operating process. 의식적으로 억제된 것과 관련 없는 생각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무의식적 감시 과정 모니터링 프로세스. 이 작동 과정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계속 테스트합니다. 피로, 스트레스 등으로 의도적 작동 과정이 실패하면 무의식적 감시 과정이 부적절한 생각을 의식으로 필터링해버리는 것이죠. 인간의 언어 역시 의식과 무의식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해석할 때 의식적으로 분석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자연스럽게 해석되고 있습니까? 당연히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동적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언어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할 때도 바로 이 무의식의 영역을 우리의 영역 안에 끌어들여야 합니다. 자연스러운 영어 독해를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문법과 구문, 독해에 치우친 방식입니다. 습관의 길. 인간은 한 번 길이 나면 그 길로 계속 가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독해 시 문법적 분석이나 구문, 독해로 의식적으로 분석하는 습관을 들이면 문법이나 구문이 보이지 않으면 해석이 막힙니다. 자유로움의 상실. 문장 자체의 단어 그 자체로 접근하면 문법 구조에 갇힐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의식의 상태, 즉 자신도 모르게 해석이 되는 자유로운 상태입니다. 분석의 한계. 의식적인 분석은 쉬운 문장에서는 통하지만 문장이 길어지거나 복잡해지면 곧 한계에 도달합니다. 영어 독해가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이유입니다. 영어 리스닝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어민 발음이나 표현 패턴을 정보로서 암기하고 듣게 되면 그 패턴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거나 길어지면 당황하고 듣지 못하게 됩니다. 구조화의 덫. 리스닝을 문법 구조나 패턴으로 대입해서 들으면 완벽하게 들린다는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의식적인 듣기일 뿐이며 결국 한계에 도달합니다. 핵심은 단어. 리스닝 역시 발음, 구조, 문법이 중심이 아니라 단어 그 자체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라는 명령을 막을 수 없듯이 언어는 바로 그렇게 의식과 무의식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언어는 산길처럼 정해진 길이 아닙니다. 물처럼 어디를 가더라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상태. 이것이 바로 무의식과 의식이 혼재된 언어의 이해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모국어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규칙과 패턴이라는 길에서 벗어났을 때 비로소 자유로운 물과 같은 언어의 흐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